내 인생은 날마다 그리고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내 삶은 하루하루가 건강한 육신, 건전한 정신, 그리고 순결한 영혼으로 수놓아지고 있다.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 내일 나는 더 원숙한 삶을 향해 전진한다. 지난날 한때 불운하게 생각되던 일들이 마침내 좋은 결과로 반전되었듯 내 인생의 어려운 일은 마침내 유익하게 바뀌다. 가족은 인생의 친구요, 동반자며 분신이다. 그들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나의 응원단이다. 우리 가족 모두는 건강하고 활기차며 우리는 서로 믿고 사랑한다. 그들이 있기에 나는 날마다 힘을 얻어 힘차게 새날을 맞이한다. 나는 매 끼니 규칙적인 식사를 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식탁에 앉는다. 나는 최고의 식욕으로 음식을 대하며 영양 유지에 꼭 필요한 분량을 섭취한다. 영양 섭취에 힘입어 새로운 세포는 완벽하게 자라나며 자라난 세포는 손상되고 낡은 기관을 고쳐준다. 내 소화 능력과 배출 기능은 종일토록 온전히 작동한다. 나는 직장 생활을 통해 매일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며 이 과정에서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충전한다. 나는 직업인으로서 성장과 발전을 날마다 확인함으로 기쁘다. 내 기쁨은 주변에도 전파되어 그들에게 적극성과 동기를 부여한다. 나는 상사와 동료들과 더불어 즐겁게 일한다. 그들은 내 강점의 조력자요, 약점의 협력자이며 기회 포착의 조언자요, 위기 예방에 꼭 필요한 비판자다. 나는 그들의 선한 의지를 믿어 그들을 성공의 동반자로 삼는다. 내 재산은 우리 가족의 오늘을 위해 부족함이 없다. 어제도 그랬듯이 오늘도 필요한 만큼 늘어날 것이며 이런 증가는 노년까지 지속될 것이다. 내가 재산의 주인이며 결코 재산이 내 주인은 아니다. 내 마음은 항상 평화롭고 고요하다. 나는 성공한 사람들에게 호감을 갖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측은지심을 느낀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사회 발전에 기여하며 인류 평화에 유용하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자부심을 느낌으로써 평온하고 밝은 마음을 지킨다. 매일 밤 나는 원하는 시각에 단잠에 빠지며 밤새 깊고 편안한 잠을 이룬다. 내가 눈을 뜨면 몸은 어느새 생기로 가득 차 있다. 나는 매일 이 글을 읽으며 하루를 시작하고 이 글을 읽으며 하루를 마감한다. 잠을 자는 동안 이 글은 내 마음 깊은 곳에 스며든다. 진정으로 나는 날마다 그리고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